어, 예, 예, 예. 강부장인가. 국민의 힘으로 만들어줘요.
아우, 성경태 한 일만
안 한다.
잘했어요. 네, 너무 잘했어요.
네, 잘
아, 정말 잘했어요.
세계를 그냥 예. 근데 김태호 제일 먼저 공개해야 될 게 한마디도 이야기 안 하고 이 새끼가. 그것도 무서워. 어? 잘한다.
아니 아니 뭐 밖에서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정신 딱 뽑아내가 투표해야지 경제가 살아.
여기는 구미입니다. 아, 많이 웃으십니다. 새로운 다짐을 하시면서
박스 세게 한번 돌려봐.
칠월 말 때까지.
지들이 못 살겠다고 끌어내려. 지들이 못 살겠다고 못 살아. 끌어내려. 내리자고 난리 치고.
아저씨 좀 조용하세요.
거기 잘 안 들어가거든.
좀 조용해 주세요.
댓글로 막.
아, 네, 참배하시고 싶은 분들 어, 질서 있게 참배하시고, 어, 참배하시고 곧바로 이제 주차장에서 차량으로 이동해서 금오산 사 번 주차장, 어, 거기서 집결해서 같이 산책하고 산책한 후에 같이 점심 드시면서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서대로 참배를 원하시는 분들 참배를 하시고요. 그리고 곧바로 금오산 사 번 주차장에서 집결해서 같이 둘레길 약 이 점 사 킬로미터 되는데 우리가 천천히 가게 되면 한 1시간쯤 될 겁니다. 아, 그리고, 어, 점심 교제한 후에 같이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옛날에 이거, 이거 있는 집은 그래도 부잣집이 있었어. 우리는 두루박 있었고, 이거, 어, 이거 부잣집에 있었어. 아니,
네, 좋습니다.
진짜 딴건 몰라도 분위기가 있어. 나는 오히려 역으로 저희가
우리 안에 보고
대구에서.
그 찍지만 말고 저 막걸리 한 잔 따라 드리고. 어? 어? 아니 했어 나는. 잡아주세요. 나 많이 했어요. 각하, 막걸리 한 잔 따라 드리겠습니다.
네, 사만 원 맞습니다. 오늘 시간이 잘 보이고요. 반짝반짝 마시고 시간 이거 남자 거예요. 여자 거는 이거 남자 거예요. 어? 너무 작죠? 어머니들은
아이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백골요? 아니요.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백골 도어가
음.
어떻게 잘하고 있어요? 왜, 내가 보이는데. 예. 어, 아, 이게 뭐 밀리면 돌아가던데. 어, 어딘데? 됐나? 찍는다. 됐다. 그, 그대로 써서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아, 당 대표님 올라가시죠. 다 올라오시래요. 어, 지금 그 방향이 저쪽인데.
서울에서 광산이요.
광산 김씨야.
예, 예.
아니, 같이 가야지 혼자 가면 어떡해요. 아니, 그게 아니고. 다 왔다니.
야, 모든 것이 이렇게 우연히 되는 건 없습니다. 아, 거기에 뭔가 있기 때문에 그런
세계 초장관 중앙
철강, 자동차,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가지고 가지고.
아, 찍어드려요? 누가 찍는 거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나 그래, 내 그래 사진 찍었어.
아니, 이거
몰라, 너랑 하게. 모르지.
몰랐다 이거 불안해서.
언니가 열로 하면 이 물을 물을 수 있나? 내 물통 가왔거든.
여기서 태어나고 여기서 태어나고 사람이 세상에 그래 만날 산 넘어 산 넘어
세상에 세상에 이런 게 이 대한민국 그저 만들어진
세상에 세상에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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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그대로 나 보존하는 것도 좋아요. 근데
이 시장 이놈이 또 우리 따블랑이 돼가지고 골치 아프지.
전부 이게
그대로